안녕하세요. 저는 광고 퍼포먼스 사 팀 김지호 에이입니다. 어, 저는, 어, 우선 제 소개를 한번 드려보도록 할게요. 저는 이제 키워드 전략 및 최적화로 광고 성과 극대화를 지금 진행을 하고 있는 광고 퍼포먼스 사 팀 김지호 마케터고요. 네이버 키워드 최적화로 성과 개선을 좀 극대화하고 시장 분석을 통해서 성과를 높이는 맞춤형 전략을 제공해드립니다. 어, 현재 많은 업체를 맡으며 성과를 향상시킨 경험이 있습니다. 전략 및 방법이 궁금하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본격적으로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가져온 주제는 적게 쓰고 많이 벌기 실현 가능할까? 라는 주제로 좀 이제 임팩트 있는 걸로 좀 가져와 봤는데요. 저는 우선은 이제 화장품 피부 미용 업종을 현재 맡고 있고, 여기서 지금 진행을 하고 있는 게 네이버 쇼핑 검색 광고와 파워링크, 그 다음에 키워드 검색 광고, 어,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오, 어, 이번 달부터는 메타 광고까지 진행을, 어, 하고 있습니다. 어, 보시면은 지금 해당 계정은 제가 이십사 년 사월 초부터 저와 함께하고 지-, 함께 진행을 하고 있는 업체인데요. 관리 전 삼월 데이터와 그리고 사월, 오월, 그리고 유월 현재까지, 현재까지 데이터 좀 보여드리면서 개선된 부분에 대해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선은 제가 그 설명드리기 전에 지금 어떠, 어, 얼마나 이제 좀 성과가 개선됐는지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월 관리 전입니다. 삼월 달에서는 지금 보시면은 광고 수익률이 백칠십삼 점 칠팔 퍼센트로, 어, 지금 현저히 좀 많이, 어, 그렇게 높은 수준은 아닌 것 같습니다. 집행적 문제점을 제가 뽑은 거는 낮은 로아스, 그 다음에 상품이 많은 업체인데 여기가 지금 판매하는 상품 개수만 팔백 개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이런 부분을 좀 이제 선별 없이 무조건적인 광고를 진행을 하고 있었고, 좀 잘 팔리는 상품에 대해서는 객단가와 또 로아스를 고려하지 않는 입찰가 조정으로 인해, 어, 좀 많이 조금 문제가 좀 많았던 계정이었습니다. 해당 이제 제가 맡고 진행을 하고 관리 후 일 개월 동안에는 우선은 이제 좀 정리하는 부분을 좀 많이 들어갔어요. 어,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잘 나오는 부분이 어떤 것인지, 또 이제 안 나오는 부분을 좀 쳐내고 이런 작업을 좀 많이 진행을 했거든요. 보시면은 지금 백칠십삼 퍼센트에서 이제 한 달 후에 이백팔십이 퍼센트로 지금 많이 오른 거를 파악을 할 수 있습니다. 보시면은 지금 관리 후 이제 이 개월차 오월인데요. 오월 달 지금 성과를 보시면은, 어, 지금 이백팔십칠 퍼센트, 그 다음에 유월 관리 후 삼 개월째 보시면은 이제 삼백십오 퍼센트까지 제가 좀 많이 올렸어요. 지금 이거를 좀 계산을 해보니까 우선 이제 관리 전 삼월 데이터와 지금 데이터를 좀 비교를 해보았을 때 광고비는 마이너스 팔십삼만 구천이백사십오 원을 절약을 하였고 전환 매출액은 사십삼만 팔천오백십 원이 증가하였습니다. 광고 수익률은 보시면 로아스가 백사십이 퍼센트 상승을 했는데요. 과연 혹시 어떻게 좀 개선을 시킬 수 있었을까요? 제가 좀 몇 가지 방법을 조금 가져와 봤는데요. 우선은 저는 해당 이제 계정이 아까 처음 말씀드렸다시피 좀 문제점 도출을 좀 많이 진행을 했어요. 해당 계정에서는 좀 불필요한 부분의 노출이 좀 많이 진행이 되었던 부분과 그 다음에 낮은 로아스랑 그 다음에 어, 소재 광고비 누수가 많은 부분을 최대한 많이 찾았고 그런 부분을 최대한 제외하려고 노력을 하였습니다. 어, 보시면은 여기 제외 키워드 추가 또 이제 많이 좀 진행을 하였고, 그 다음에 소재 부분에서 좀 불필요한데 뭔가 되게 광고비가 누수가 많은 부분에 대해서는 그런 부분 과감히 쳐내는 작업을 진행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추가 후 이제 관리 후 이, 삼 개월 동안 제가 좀 많이 했던 그런, 어, 관리는 로아스가 좋은 키워드를 그냥 냅두지 않고 이걸 좀 활용하는 방안을 좀 많이 진행을 했는데요. 좀 생각보다 로아스가 잘 나오고 판매가 잘 되는 소재는 냅두지 말고 이걸 좀 활용을 많이 하셔야 됩니다. 어, 보시면은 저는 어떤 식으로 좀 관리를 하냐면은 이제 보시면 키워드 확장을 통해서 메인, 그다음에 세부, 세부, 세부 이런 식으로 진행을 많이 해봤는데 지금 블라인드 처리된 게 좀 자사명이랑 좀 관련이 깊은 거라서, 어, 블라인드 처리된 거 좀 양해 좀 부탁드리고요. 보시면은 이제 여기 이제 캠페인 안에 광고 그룹이 있, 있습니다. 광고 그룹 안에서 메인 키워드, 세부, 세부, 세부 이런 식으로 진행을 했는데, 어, 예를 들면은 이제 화장품 뭐 마스크팩이라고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 마스크팩이라고 하면, 해보면, 어, 메인 키워드에서는 마스크팩이 있을 거잖아요. 근데 세부 키워드에서는 마스크팩 안에서, 어, 전환이 일어나는 세부 키워드를 중점적으로 제가 찾아서 이런 식으로 진행을 했던 부분입니다. 보시면은 지금 되게 많이 나눠놨죠. 이런 게 이제 제가 일부만 캡처를 했는데 이런 게 되게 많이 좀 제가 나눠놨어요. 이런 부분에서 세부 키워드에서 만약 전환이 나오면은 이게 빈번하진 않겠지만 로아스적인 측면에서 확실히 오릅니다. 확실히 이제, 어, 이제 그 묶어서 진행을 하는 것보다 세부 키워드로 넓혀 진행을 하는 게 이제 하나당 이제 보시면 제가 진행을 해봤을 때 거의 만 퍼센트, 뭐 천 퍼센트 이상으로 이렇게 로아스가 나오더라고요. 그런 부분을 최대한 찾아가는 게 광고 세팅을 하는 이제, 어, 대행사를 맡기는 이유가 아닌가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런 식으로 세팅을 진행을 하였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세팅을 진행했을 때 저, 어, 뭔가 왜 이렇게 되는 거야? 라고 하는 분들이 좀 많았었어요. 근데 이런 걸 찾아가는, 찾아가면서 저희 업체와 이제 맞는 부분을 더 확장시켜 나가는 부분이 이런 게 더 판매가 잘 일어나기 때문에, 어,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세팅은 잘 했는데 판매가 안 된다. 좀 사람들에게 매력적으로 느껴질 포인트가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 이런 거는 이제 스마트 스토어를 할 때 가장 중요한 건 내 상품이, 내 광고가 소비, 소비자들의 지갑을 열 수 있는가, 이런 부분을 저는 좀 생각을 많이 해봤는데, 이왕 돈 쓰면서 광고를 하는 건데 어, 조금 더 효율적인 이제 부분을 찾으려면은 아무래도 우리 상품을 잘 나타낼 수 있는 스토어를 만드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 이 방법은, 이 방법은 좀 이제 어렵진 않고요, 절대로. 어, 업종마다 어떤 방법, 어떤 부분이 또 어떤 방법이 조금 더 포인트로 둘 것인가에 따라 좀 다르기 때문에 좀 나와 비슷한 타사들을 좀 많이 이제, 어, 공부를 해보는 걸 좀 추천을 드리고요. 예를 들면 아까 제가 마스크팩을 추천, 어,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그거에 저희와 좀 같은 상품을 판매하거나 아니면 제가 경쟁사로 생각하는 부분에 대해서 좀 많이 좀 찾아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이런 부분을 좀 비교 분석해 보면서, 어, 좋은 방법을 찾아가는 게 아무래도 조금 이제 더 좋은 스토어를 만들 수 있는 방안이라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음, 이제 어떤 지금 여기 아까 보여드린 업체가 지금 이제 제가 아까 이렇게 보여드린 그런 부분을 같이 진행을 하고 있고, 그다음에 서로 의논하면서 기획하고 만들어 나가는 방법도 지금 함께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 광고주가 네이버뿐만이 아니라 지금 메타, 메, 메타 쪽에서도 지금 같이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일단 저는 우선은 개선 상황을 좀 많이 좀, 어, 진행을 하고 있어가지고, 어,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제가 최대한 많이 도와드릴 수 있는 방법이 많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를 최대한 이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우선은 저는 이제 여기 보시면 실시간 채팅 상담이 있어요. 여기서 이제 저한테 이제 상담을 거셔도 되고, 아니면 이제 마케팅 인사이드라는 곳에서 제 마케터 찾기에서 이제 김지호 마케터를 찾아보시면, 어, 저한테 이제 한번 관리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힘이 됩니다.